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제 헌재 판결 4월 4일 날 아침 11시에 이제 선고하는데요. 자, 이제 뭐 다 끝난 겁니다. 다 끝났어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다 끝나고 이제 4월 4일 날 11시에 발표하는 것만 남았는데, 지금 본래 예정에는 이제 4월 2일까지 평의를 한다 되어 있는데, 평의를 계속하면서 평결을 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이제 날짜상으로는 어제죠. 4월 1일 날 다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이제 하루 정도가 더 빨리 끝나게 됐는데, 자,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요, 지금 이제 관심 포인트가, 아니 내내 가만히 있다가 40여 임명하라고 난리를 치고 있는데 느닷없이 왜 4일을 결정했느냐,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 예? 그래서 어떻게 해서 4일이 됐느냐가 하나고, 그 다음에 이게 그러면 판결이 뭐 그동안에도 뭐 고성이 터져 나온다, 뭐 난리가 뭐 쟁점이 아직 타결 안 됐다 그랬는데, 뭐 금방 얘기가 그럼 타결됐다는 얘기냐? 그동안에 그러니까 이제 이 밖으로 나오는 이 취재 내용들이 조금 부정확한 면도 물론 있는 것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핵심은 그러면 뭐 때문에 4일이냐? 그리고 이제 평결 내용은 과연 뭐냐? 그러니까 이제 최종적으로 이게 뭐 기각이냐 인용이냐, 아니면 기각일 경우는 5대 3이냐 4대 4냐, 그리고 인용일 경우에는 6대 2냐 8대 0이냐, 뭐 이런 다양한 시나리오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미리 결론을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던 대로 제일 다수설은요, 제일 다수설은 4대 4가 제일 다수설이고, 그 다음에가 이제 5대 3, 그 다음에는 이제 7대 1. 그래서 지금 이제 8대 0이다, 6대 2. 그러니까 인용이라고 하는 얘기는요, 요 좌파들 세계에서만 나오고 있어요. 좌파들 세계에서. 그리고 이제 우리 우파들 세계에서는 인용이란 말은 거의 잘 안 나옵니다. 그러면 왜 좌파들 세계에서 인용이 나오느냐? 처음서부터 그랬잖아요. 예. 왜냐하면 처음서부터 인용이라는 목표를 갖고 왔고, 최종적으로 이제 지난 3월 중하순서부터 이게 흔들리니까 이 LKB 파트너스에서 지금 이광범 쪽에서 무조건 하고 8대 0으로 인용이 된다. 이렇게 해서 여론을 뒤집으려고 8대 0이라는 설을 이 좌파들이, 그러니까 국회 탄핵소추단 측에서 그렇게 이제 결론 8대 0이야 막 이렇게 말하자면 소문을 퍼뜨리는 거예요. 심리전, 여론전, 이거를 이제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8대 0으로 인용이 된다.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오늘 또 민주당에서 말이죠. 8대 0 파면이 확실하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일단 말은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자, 그런데 이 8대 0은 맞지가 않다. 이거는 뭐 그들 세계에서만 나오는 얘기고, 지금 우리 이제 그 주로 저같이 얘기하는 사람들은 대개 이제 우리 애국 세력들 사이에서 나오는 건데, 5대 3, 4대 4 또는 7대 1. 자, 그런데 제일 다수설은요, 4대 4하고 5대 3이 제일 다수설이고, 그 중에서 그럼 어느 게 더 많으냐 보면 4대 4가 조금 더 많은 걸로 보여요. 제가 쭉 들어보니까. 자, 그러면 이제 4대 4의 이유는 바로 뭐냐? 그러니까 이제 제가 대표적인 그 사례가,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사례가 말이죠. 지금 이제 이진숙 위원장, 좀 높은 사람들의 경우에, 그 다음에 이제 한덕수 권한대행, 예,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최재해 감사원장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사례를 볼 때 여기서 이제 제일 확실한 게 4대 4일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4대 4. 왜냐하면 이진숙 때와 똑같이 4대 4. 왜 그러느냐? 이제 본래 3명, 3명은 똑같은 거. 여러분들 뭐 다 아시잖아요. 이제 우리 법 3명하고, 예, 우리 법 3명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우파 헌법재판관 3명. 요 사람들은 요지부동으로 기각, 한쪽은 인용이거든요. 그러면 중간지대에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김형두하고 정정미가 있는데, 이 김형두가 이 헌법재판관들 우파 쪽으로 줄을 섰다는 거죠. 예, 그리고 정정미는 이 좌파 쪽으로 줄을 서고, 이게 이진숙 위원장 때 얘기나 똑같아요. 그러면 이제 사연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김형두가 왜 우파 쪽으로 이번에도 섰느냐? 그 얘기는 김형두가 우선요, 헌법재판소장을 노렸는데 이게 안 되는 것 같다. 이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인사청문회 때부터 자기 가정에 그런 이런 걸 뭐라고 그러죠? 하여튼 뭐 그 자녀 관계에 대해서 정말 공개하고 싶지 않은 가정 내 프라이빗한 스토리를 갖다가 인사청문회 때 까서 배신감을 느꼈다. 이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재판, 헌재 선고 과정에서 민주당에서는 김형두를 집중적으로 로비했다. 이렇게 됐는데, 로비했는데도 불구하고 뜻대로 안 됐다고까지 나와 있거든요. 그런 게 이런 정안의 사정들을 종합해 보면, 그리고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김형두가 말이죠, 주심인 정형식 말고서 유일하게 8명 중에서, 그러니까 주심인 정형식하고 그 다음에 소장 권한대행인 문형배를 빼놓고서 유일하게 질문을 던진 사람이 김형두 딱 한 명이에요. 이 김형두가 질문을 던지는데 질문의 방향성이 뭐냐? 아, 이거 인용 안 되겠는데 이쪽에 방향성이 있어서 질문을 던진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쭉 지금까지 일관성이 제가 말씀드린 게 질문의 방향성을 보면 정형식하고 김형두가 방향성이 같아요. 그러니까 너희들 얘기하는 게 틀리잖아. 왜냐하면 홍장원이하고 곽종훈이가 얘기가 계속 달라졌지 않습니까? 검찰에서 발표한 내용, 공직 그 조사할 때 나온 내용, 그 다음에 헌재에서 발표한 내용, 이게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그동안에 언론에도 또 여러 번 얘기했고, 자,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요, 지금 이제 김형두가, 제가 그래서 김형두가 중도 또는 중도 좌라고 하지만 그러니까 신문할 때 방향, 질문의 내용, 컨텐츠, 질문의 내용과 질문의 방향성을 보면 의혹을 제기하는, 예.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동안에 얘기했던 그 발언은 신뢰하기가 어렵다. 지금 이 순간의 발언이 맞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러니까 쟁점에 대해서 말이죠. 이걸 보면 김형두는 우리, 그러니까 헌재, 우리 우파 쪽, 우리 같은 사람하고 생각이 비슷하다. 그런 점에서 기각 쪽에 쓸 것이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제일 큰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요. 또 하나는 제가 이제 민주당에서 8대0 큰소리 빵빵 치지만 아니다. 제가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에도 제가 여기저기 또 알아봤어요. 지금 아까 저녁 이후에도 계속. 그랬더니 이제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니, 민주당의 반응을 봐라. 민주당의 반응을 보면 지금 예를 들어서 이재명 하나만 봐봐요. 이재명이가 오늘 재판 2개도 받았어서 그렇지만은 어제까지 이재명이가 얼마나 난리를 쳤어요. 예? 아주, 아니, 4.3 제주 사건, 그 다음에 5.18 광주 사건, 유혈 폭동까지 얘기했잖아요. 근데 오늘은 일체 이재명이가 안 나온다 이 말이에요. 이재명이 쏙 들어갔어. 이재명이 쏙 들어갔어. 이재명이가 쏙 들어갔다는 얘기, 이게 제일 큰 판단의 팩터, 요인이 저는 된다고 봐요. 이재명이가 어제까지 아주 극악무도한 선동을 했는데 오늘 아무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아무 말이. 이 얘기는 이제 자기 플랜이 깨졌다는 얘기죠. 지 플랜이 뭔데? 아, 이재명 요인간에 제가 맨날 사전 선거운동하고 달아다녔잖아요. 우클릭하고, 지가 무슨 대통령인 것처럼. 아니, 왜 산불을 갖다가 연속 이틀간 잠을 자고 그 다음에 또 끝나고 산불 현장에 갔습니까? 대통령으로서 간 거예요. 대통령. 아, 이런 엄청난 자연재해가 가면 대통령이 맨 먼저 달려가잖아요. 3일간 달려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민생을 챙기는 대통령, 예? 민생을 챙기는 대통령, 국민과 호흡을 같이 하는, 동고동락을 같이 하는 대통령 상을, 그러니까 자기 사기꾼이다, 거짓말쟁이다, 12개의 범죄인이다, 이런 걸 지우기에 제일 좋은 소재로 자연재해를 든 거예요. 이번 산불 재난을. 그래서 계속 간 거거든요. 이게 전부 딱 무효로 끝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선거법에서 2심에서 무죄로 뒤엎은 거. 예, 이거 여러분들 법률특보인 최기상이하고 정재호 우리법 판사하고 정재호 대등재판부에 판사하고, 아니 광주 살레시 고등학교 똑같아, 서울대 경영학과 입학 똑같아, 연수원 동기 뭐 똑같으잖아요. 이 최기상이하고 둘이서 채널이 돼가지고 요거를 뒤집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의혹이. 예, 뭐 물적 증거는 없지만은 여러 가지를 볼 때. 그래서 이제 선거법을 무죄로 끝날 때까지는, 무죄로 뒤집는 까지 성공이 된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느닷없이 어제까지 막 난리를 쳤는데, 아니 잠자고 일어나 봤더니 느닷없이 평의 끝, 평결도 다 끝났어 해버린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충격이 커요. 한 명을 더 채워서 인용으로 가려고 어제까지 난리를 쳤는데, 예? 유혈 사태를 얘기해. 40여 개 안 하면 출탄하겠다고 해. 재탄하게 얘기하겠다고 그래. 이렇게까지 아주 극한적으로 몰아붙였는데, 아니, 느닷없이, 아이고, 평결 그만, 예. 평결까지 끝났어. 4일날 선고할래. 얼마나 지금 기가 막힙니까? 기절초풍할 얘기죠. 요걸만 본다 하더라도 절대로 민주당에서 얘기하는 8대0, 6대2의 인용은 없다. 이렇게 판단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걸 보면 특히 40여 기를 어제 밤까지도 난리를 치고 박찬대가 온갖 협박 다 했잖아요. 공갈 협박. 그랬는데 이게 헌재가 뒤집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왜 갑자기 그렇게 뒤집어졌느냐? 민주당에서는 지금 40여 개를 집어넣어가지고 반드시 인용시키려고 했는데 이게 왜 그러면 이 본래 이 선고 날짜 정하는 것은 제일 큰 영향을 갖는 게 문형배잖아요. 재판소장이 제일 갖는다는 건데, 그러면 문형배가 본래 말이죠. 지금 나오는 얘기에 의하면 그냥 아이고 4월 18일 날까지 안 되면, 합의가 안 되면 그냥 난 나가버릴래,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4월 4일이냐냐? 4월 18일 이후로 이걸 안 하고 나면 헌재 이거 정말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4월 18일 전에 하긴 해야 되는데 그렇게 딜레마에 빠졌던 거예요. 그런데 요거를 밀어붙인 사람이 저가 아까 이제 오후만 하더라도 김복형이가 제일 세게 밀어붙였다라고 돼 있는데, 지금 새롭게 이제 나오는 얘기는 김복형이도 밀어붙였지만은 정형식 주심이 세게 밀어붙였다. 그래서 정형식하고 문형배하고 싸우기까지 했다. 고성까지 튀어나왔다. 뭐 고성이 여러 번 고성이 나오는데 어제 4월 1일 평의할 때도 고성이 터져 나왔다는 겁니다. 평의하는 과정에서도. 왜? 아니 지금 다 결론이 나와 있는데 뭘 자꾸 시간을 끄냐. 이렇게 시간을 끌어서 도대체 뭐 하겠다는 얘기냐. 그래서 정형식하고 고성, 정형식이 이제 밀어붙였다는 거예요. 여기에 좀 기존대로 김복형이도 또 밀어붙였다는 겁니다. 뭐 하는 거냐 이거. 다 끝났는데 빨리 까버려야지. 그래서 둘이서 세게 밀어붙이니까 문형배가 어쩔 수 없이 만세 부르고 오케이, 그럼 4일날 까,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4일이 결정됐다는 겁니다. 4일이. 그러니까 이제 이 내용은 다 아는데 이미 뭐 인용 기각 다 결정됐는데 왜 안 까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요 내용은 이미 일찍 끝났다. 그리고서 그동안에 고성이 나왔던 것도 이제 내용 하는 과정에서 고성이 나왔겠죠. 인용이냐 기각이냐 여기에서, 예? 절차적 쟁점과 실체적 쟁점이 있잖아요. 절차적 쟁점, 실체적 쟁점에서 고성이 오한 거지. 해석이 다르니까, 좌파고 우파고 해석이 다르니까 말이죠. 그래서 고성이 나왔고, 고성이 나오는 과정에서 이제 다 결론이 나왔는데 나온 결론을 안 까니까 또 고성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오전에도 고성이 나왔다는 겁니다. 고성. 예. 그래서 울며 겨자 먹식으로, 예, 그 문형배가 더 이상 이걸 지체할 수 없어서 야 그럼 4일날 해버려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4일날 할 수밖에 없는 게 통상적으로 말이죠. 저도 뭐 이런 건 처음 듣는데 왜냐면 우리는 말이죠. 그만두더라도 끝까지 다니거든요. 자, 근데 이제 헌재 같은 경우 또 이 법조계 이런 데는요. 한 일주일 전에 퇴임하기 일주일 전에는 쉰답니다. 예, 사무실에 안 나가고 쉰대요. 그러니까 4월 18일 끝나니까 4월 11일 날부터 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선고가 노무현 때도 그렇고 박근혜 전 대통령 때도 그렇고 딱 금요일 날 선고를 했는데 4일 날 선고를 안 하면 10일 날은 집에 가서 쉬어야 되는데, 예? 이게 통상적으로 관례대로 쉬어야 되는데 11일 날이 그 금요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날 선고 못해. 그러니까 4일 날로 됐다 이겁니다. 이 다양한 그 첩보들을 종합해 보니까 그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되어 있는 것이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그래서 날짜가 4일 날 정해진 게 아까 인 대로 정형식, 김복형이가 싸웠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일주일 전이기 때문에 일주일 전이면 11일밖에 없는데 그날은 또 금요일이라서 안 되고, 휴가를 쉬어야 되니까 안 되고, 이래서 4일밖에 초이스가 없었다. 이게 이제 결론이고, 그 다음에 이제 평결 결과, 내용이 이제 제일 중요한데, 지금으로 본다면, 예, 이진숙 때의 4대4일 가능성이 제일 많다. 예, 제일 많다. 제일 유력하다. 그리고 이제 이 한덕수 권한대행 때는 5대 1대 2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쉽게 얘기해서 5명은 기각이, 5대 1대 2인데 5명이 기각, 한 명이 정계선이 인용, 그리고 두 명이 이제 각하로 돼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요 이제 3명, 내용은 다른데 5대 3은요. 5대 3은 이제 김형두가 저쪽으로 가는 겁니다. 좌파로. 그리고 이제 오리지널 우파들이 예, 지금 이제 기각 쪽에 서서 그게 이제 5대 3, 예, 5대 3 이렇게 되는 거고, 7대 1의 약속은 정계선이 혼자만, 그러니까 한덕수 권한대행처럼 정계선이 혼자만 그 인용을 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싹 기각을 한다. 자, 요렇게 세 가지 설인데 제일 많은 설은 4대 4, 그 다음에가 5대 3, 그 다음에가 7대 1, 다수설을 보면 이런데 1, 2, 3등으로 따지면 지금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요. 그러면 선고를 어떻게 하느냐? 선고는 지금 의견이 만장일치일 경우에는 맨 먼저 그동안의 경위라든가 소회라든가 이런 이유와 관련된 내용을 먼저 쭉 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주문을 읽게 되고, 그리고 의견이 다 달라. 그러면 주문을 먼저 깐다는 겁니다. 기각한다 아니면 인용한다. 예, 그리고서 쭉 설명이 나간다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지금 이번 그 선고는 진행이 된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그 이제 선고 방식과 관련해서 여러분들 제가 요 내용은요, 제가 이제 별로 여러분께 설명을 자세히 이렇게 안 해 드렸어요. 자, 그리고 그러면은 지금 내일이랑 모레랑 이제 4월 4일까지 있는데 그때 뭐 하냐? 이제 결정문을 지금 이제 주심이 뭐 지금 보도가 좀 다른데 이제 TF에서 써오면 그걸 주심이 받아서 정형식 재판관이 이제 결정문을 최종적으로 다듬고 그러는데 그때 이제 재판관들이 추가적인 의견이 있으면 결정문을 담는데 쓴다는 거예요. 예, 결정문을. 그런데 이제 본인 입장이 달라질 경우에는 내가 이제 기각을 한다고 있다가 인용을 하고 인용을 한다 기각을 하고 이런 경우는 추가적인 평의를 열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보면은 예, 그런 의견 자체가 바뀌어질 가능성은 당연히 별로 없다. 예, 별로 없다. 자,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말이죠. 이제 재판이 딱 시작이 되면 11시에 딱 맞춰서 재판관들이 들어오는데, 들어올 때 순서는 문형배가 맨 먼저 들어와서 가운데 앉고, 그리고서 쭉 들어오는데, 그러면은요, 결정문은요, 어떤 식으로 이제 선고를 하느냐. 문형배가 지금부터 선고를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사건번호하고 사건명을 말하고서 읽기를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전원일치 의견이 있으면 재판장이 이유 요지를 먼저 설명하고 마지막에다가 주문을 읽어요. 뭐 기각한다, 인용한다. 예, 전원일치의 경우에는. 자, 그래서 지난번에 한덕수 총리의 경우에는요, 전원일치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기각한다. 이렇게 주문, 결론을 먼저 얘기하고 나서 법정 의견, 다수 의견, 소수 의견을 낸 재판관 수를 갖다가 쭉 밝히면서 진행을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후에는 뭐가 들어가느냐? 절차적 쟁점 있죠? 예, 그래요. 절차적 쟁점. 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실체적 쟁점. 요런 거에 대한 판단. 그리고 이제 윤 대통령을 파면할 정도로 중대한 우연이고, 우연죄이고, 위법한 사유가 있는지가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절차적 문제를 이유로 각하한다면 실체적 쟁점이나 우연의법의 중대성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한덕수 권한대행의 경우에도 지금 문형식하고 조한창의 경우에는 각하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딱 그 하나만 딱 들어갔잖아요. 의결 정수가 틀리기 때문에 잘못됐다. 이거. 그러니까 본안 판단은 안 들어가는 것이죠. 당연히. 자, 그리고요. 다수 의견이 아닌 반대 의견이나 또는 다수 의견에 동의를 하되 추가적으로 밝히는 의견이 있을 경우에는 그거는 별개 의견 또는 보충 의견 형식으로 발표가 된다. 예. 그리고요. 이제 헌법, 이번에 이제 문대행이죠. 문형배의 경우에는 결정문을 읽기 전에 재판관들의 소회를 밝힐 수도 있다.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 때도 이정비 권한대행이 판단과 결정 이유를 고지하기에 앞서서 헌법은 대통령을 포함한 모든 국가기관의 존립 근거이고 국민은 그러한 헌법을 만들어내는 힘의 원천이다. 재판부는 이 점을 깊이 인식하면서 역사의 법정 앞에 서게 된 당사자의 심정으로 선고에 임하려 한다. 이런 이제 그 소회를 밝히기도 하는 거죠. 밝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이제 그러면 선고 효력은 언제부터 발생하느냐? 선고 효력은요, 재판장이 주문을 읽기 시작하는 시점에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요, 헌재는요, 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 결정문에 선고 날짜와 시간인 2017 3월 10일 11시 21분 이렇게 똑 부러지게, 아이고 이영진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똑 부러지게 날짜를 11시 21분까지 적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헌재가 결정문에 분단위까지 기록하는 것은요, 이 당시 박근혜 전 대통령 때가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예. 자, 그래서 왜 그러냐면요, 이 탄핵에 따른 법률적 논란, 탄핵으로 하면 그러면 대통령의 지위를 상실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언제부터 상실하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대통령 취임할 때 지난번에 문재인 그만두고 윤 대통령 취임할 때도 그게 이제 몇 시부터 이걸 발표하느냐. 왜? 국군 통수권을 인수받냐 인계받는 그 시점이 국군 통수권이니까 유사시 대비해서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자, 그래서 국군 통수권 문제와 관련된 이 논쟁을 없애기 위해서 분단위까지 기록을 한다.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 때 처음으로 그런 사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이 정도로 하고요. 그러면 쟁점이 뭐냐? 쟁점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내란죄 철회한 거, 그 다음에 홍장원 메모, 그 다음에 곽종근 진술, 이런 것들이 이제 쟁점이 되는 것이죠. 쟁점이 되고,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는 이제, 4대 쟁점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세 군데, 네 군데, 자, 뭐 이건, 보는 시각에 따라서 세 개도 되고, 네 개도 되고, 다섯 개도 되는데, 통상적으로 비상계엄을 선포한 거 하고, 이게 이제 위법성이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국무회의는 적법한 절차를 적법성이 있느냐 없느냐, 그다음 두 번째는 국회 봉쇄한 거, 정치인 체포를 지시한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포고령 1호 비상입법구구 쪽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선관위에 군을 투입한 거, 이런 정도가 네 가지의 쟁점이 된다. 이 쟁점이 한 네 가지 정도가 지금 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이제 이 정도를 가지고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결론까지 다 지금 나와 있다. 그래서 결론까지 다 나와 있다. 예. 자, 그리고요, 정치 원로들의 경우에는 어떤 결론이 나와도 승복을 해야 한다라고 밝히고 있고, 헌정에는요, 그 담화를 통해서 내일쯤 담화를 통해서 최종적인 입장문을 낼 예정으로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 정도로 해서 여러분께 말이죠, 자세하게 이 관련 내용을 종합적으로 정리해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내일로 갑자기 땡겨진 것은 정형식, 그 다음에 김복형, 요 두 분의 강한 이 압박, 문형배에 대한 요것이 주요를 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내용으로는 내용은 이미 다 이제 재판관으로 결론이 다 나와 있는데, 그거는 뭐 보안을 유지하니까 잘 알 수는 없으되, 여기저기서 취재했다고 해서 나오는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본다면 이진숙 대 4대 4일 가능성이 많다. 이게 제일 다수설로 되어 있다는 점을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선고 순서는요, 만장일치일 경우에는 이제 이유를 먼저 얘기하고 의견이 다 다를 경우에는 주문을 먼저 얘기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요 시간은 지난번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21분이 걸렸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그와 유사한 시간이 걸릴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과 관련된 현재까지 현 시간 기준으로 가장 업데이트된 정보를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 본 방송 마치고요. 또 내일 자고 일어나면 또 어떤 또 새로운 뉴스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내일 또 다시 여러분께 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편안히 주무십시오. 대단히 고맙습니다.